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어, 국토학회 사무국장 김성현입니다. 어, 춘계산학학술대회는 우리나라 계획 분야를 대표하는 네 개 기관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학술대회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일 회 대회를 시작으로 해서 올해 벌써 십삼 회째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대회 시작을 위해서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정창훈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국토도시학회 회장 정창훈입니다. 그 오늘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아침 그 아름다운 가천대학교 캠퍼스에서 저희 학회의 춘계 산학연 학술대회를 개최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한량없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는데요. 물론 이제 저희랑 같이 주최하시는 이제 한국도시기획기술사회, 한국부동산개발협회, 건설주택포럼에서 이제 정우철 회장님, 그다음에 어, 김승배 부회장님, 이영주 건설주택포럼 회장님 아주 저희랑 같이 그 이 자리를 함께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무엇보다도 감사드리는 게 저희 춘계학술 산학연 학술대회 경기도와 가천대학교가 너무 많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특히 경기연구원의 이한주 원장님, 그다음에 가천대학교의 그, 그 임충식 부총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그다음에 학생들이 또 앞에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그 도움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행사가 제가 세보니까 열여덟 개 뭐 전문가 세션, 정책 세미나, 그다음에 이제 대학원생들이 주로 발표하는 스물네 개의 이제 대학원 발표 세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마흔두 개의 세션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특별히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전시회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행사가 개막식이 끝나면 여기 백 미터 정도 걸어가서 엘에이치와 이제 그 경기도의 첨단 사 차 산업 관련 이제 전시물들이 굉장히 볼만한 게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같이 보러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번에 이상경 학술위원장님께서 그 경기도의 도시계획 정책 오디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열다섯 명 중에 한 명으로 이제 발표를 하게 되는데, 이제 그 대학 교수들이 이렇게 시험 보는 게 익숙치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참 난감한데, 또 그 열다섯 명의 발표를 오 분씩 하시면은 거기서 여섯 분을 뽑아서 이제 경기도 관련, 그래서 세 분은 경기도지사상, 세 분은 이제 경기연구원장상을 드리고, 저희 나머지 분들은 이제 저희 국토학회 이제 올림픽 경기상 비슷하게 상을 드리기로 됐습니다. 그래서 뭐 맞냐 안 맞냐를 결정하는 그런 자리고, 그다음에 이제 아마 대학 교수들이 시험 보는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래서 아마 와서 보시면 그 오 분 동안 각각 쩔쩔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멀리서 제주에서 뭐 부산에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면 저희가 저녁을 근사한 저녁을 갖다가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행사를 열게 돼서 정말 기쁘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시계획기술사회 회장 맡고 있는 정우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올해 이천십구 년은 국토도시계획학회가 생긴 지 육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그런 해에 이제 뜻깊은 해에 춘계산학학술대회 개회 인사를 드리게 돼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오늘 행사의 준비를 위해서 애써오신 정창모 회장님, 학회장님, 그리고 김현수, 김찬호 두 분 부회장님, 이상경 학술위원장님, 그리고 사무국 관계자분들과 장소를 협조해 주신 가천대 관계자분들도, 그리고 또 각종 세션과 세미나를 준비해 주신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희 도시계획기술사회와 함께 같이 공동 주최기관으로 참여해 주신 한국부동산개발협회 건설주택포럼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의 도시계획은 지금 현재 성숙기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다양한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학술대회에서도 전문가 세션에서 국토와 도시, 그리고 지역경제, 부동산과 도시재생, resilience 등의 다양한 분야와 그리고 대학원 세션에서도 이보다 더 많은 내용을 환경과 경제, 복지, 스마트시티 등 여러 분야에 대한 발표와 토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분야와 분야의 분화와 융복합, 융복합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그 진화하는 정도가 한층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의 주요 특징인 초연결과 초지능이 의미하는 바는 넓고 광범위하지만은 환경에 적응하고 에너지를 누리고 노동 형태를 변화시키는 등 도시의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십구 년 춘계산학학술대회에서 다뤄지는 많은 주제들과 심도 있는 논의가 학계와 산학계의 연계와 더불어서 서로 입지와 여건이 다른 우리나라 모든 도시에 직접 아이디어를 제공해 줄 수 있고 실증 연구로서 발전할 수 있기를 고대합니다.
춘계학술대회 참여하신 여러분들께서도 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학술대회를 후원해 주신 어, 경기연구원, 경기도시공사, 한국도시주택공사, 한국감정평가사협회, 정도아이티, 유아이티 등의 여러 기관에도 감사를 드리면서 개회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한국부동산개발협회 수석부회장 김승대입니다. 먼저 양해를 드려야 될 것은 저희 회장님 문주현 회장님이 직접 오셔서 이 자리에서 축하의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일정상 제가 대신 왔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협회 메시지를 대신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애쓰신 뭐 여러 기관 회장님들에 대한 그 감사와 축하의 인사의 말씀은 두 번씩이나 해주셔서 생략을 하고요. 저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는 그 현장에서 사업을 지금 하고 있어서 세상의 변화에 대한 느낌이 누구보다도 피부로 이렇게 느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느끼는 도시는 그동안 우리가 인류가 살아가면서 쌓는 공간 자산의 집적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우리나라, 특히 우리나라는 지난 오십 년, 뭐 칠십 년간 앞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통해서 세계 경제대국까지 성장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이제 공간 자산이 쌓여 있는 나라입니다. 지금까지는 고도 성장을 구가했지만 지금 아시다시피 뭐 지난 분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역성장을 하는 그러한 시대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열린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 기회를 재도약의 기회로 어, 만드는, 만들어야 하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얘기하다시피 사 차 산업혁명이 에이아이, 빅데이터, 드론, 아이오티, 쓰리디 프린팅 등 이 모든 신기술이 산업을 바꾸고 그 바꾼 산업은 또 우리 주거 공간을 비롯한 도시의 모든 공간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사 차 산업혁명은 우리나라처럼 토지가 좁은 이러한 나라에서 제한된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줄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는 이러한 시대에 그동안 이 그동안 그 되어왔던 도시 이용 계획 패턴도 바뀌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평면적이고 획일적인 사고방식으로 하는 도시계획이 아니고 또 활용계획이 아니고 입체적으로 용도를 복합하고 기능은 집적해서 도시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미래의 도시가 사람 중심의 도시가 되고 모든 구성원이 참여해서 협력적 연결과 소통이 가능한 도시구조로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나라가 그동안 대규모 신도시 개발을 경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우수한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해서 우리 여기에 모인 산학연이 협력한다면 미래의 국토개발과 도시개발 분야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는 도시 재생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인구 축소와 더불어 확대 도시와 축소 도시가 혼재되는 이러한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공간 자산을 활용한 도시개발을 새로운 재생 전략으로 삼아서 스마트 시티로 미래 도시를 변모해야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거센 파도가 몰아치고 있을 때 이럴 때 돛을 올리고 바람을 이용해서 목적지를 향해 나가는 승풍 파랑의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열리게 되는 이번 산학학술대회는 그 주제와 같이 사 차 산업혁명이 우리 미래도시에 어떠한 방법으로 공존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논의와 의미 있는 결과가 도출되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협회도 오늘 제시된 전략과 방향이 현장에서 실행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학술대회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개최되어서 산학연이 함께 노력하고 발전하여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함께 선도하여 국가 경쟁력을 한층 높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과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앞날에 건승과 행운이 깃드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건설사 포럼 회장 이영입니다.
먼저 뜻깊은 춘계 산학학술대회 저기 개최를 진심으로 큰 축하를 드리며 오늘의 학술대회를 준비하고 진행하시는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정창우 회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귀중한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김충식 부총장님을 비롯한 여러 네 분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학술대회는 기조강연, 논문 발표와 정책 세미나, 워크샵, 정책 오디션과 기획전시 등의 여러 다양한 행사들로 진행이 되며 학술대회라는 명칭에 걸맞게 국토 및 도시 분야에서 대두되고 있는 여러 다양한 주제들이 폭넓게 연구되고 발표되고 논의된다는 데 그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번 학술대회에서 발표되고 논의된 귀중한 내용들이 우리 사회의 여러 분야에 폭넓게 전파되고 공유되기를 바라며 관련 정책과 제도 개선에 두루 반영되도록 함으로써 국토 이용의 효율성을 증진하고 도시민의 삶의 수준을 향상시키며 우리나라의 도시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정보통신기술들을 활용한, 활용한 도시기능을 스마트화하고 노후화된 도시를 새롭게 재생하며 희소한 도시토지의 활용도를 높여서 주거비용을 낮추는 등의 우리 도시가 직면하고 있는 여러 과제들을 풀어나가는데 어, 국토도시학회 학회를 비롯한 여러 학술단체들이 더 많은 역할을 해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수고해 주실 발표자와 토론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본 학술대회를 준비하느라 수고해 주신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길여 총장님이 대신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대한국토도시학회 정창우 회장님을 위시한 도시계획 전문가 여러분, 그리고 어, 어, 경기도와 어, 지사님을 대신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이한주 경기연구원장님, 또한 어, 우리 가천대학교의 큰 시니어이시고 오늘 기조연설을 해주실 최병선 교수님, 음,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음, 학회 춘계 산학학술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도시계획은 우리의 삶이, 삶의 터전인 도시에서 발생하는 각종 문제를 인식하고 그 대안을 찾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점에서 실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는 도시 전문가들이 활동하시는 가장 큰 학회이고 다양한 학술활동과 정책활동을 통해서 국가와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천대학교도 일찍부터 도시계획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천구백팔십삼 년에 공과대학을 설치하면서부터 학과를 개설해서 많은 인재를 배출해 왔습니다. 그래서 석박사 과정을 통해서 현직 국토부 차관 두 분을 비롯해서 많은 도시계획 전문가들을 배출했고, 그런 점에서 저희 가천대학교가 이번 학술대회를 유치하게 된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학술대회 주제와 관계되는 사 차 산업혁명은 인류의 삶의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치고 그 결과로서 우리 삶의 터전인 도시 또한 많은 변화를 초래할 것으로 보입니다. 첨단 기술 발전에 대한 기대만큼이나 인간 존재에 대한 우려도 커진다는 점에서 도시계획 차원의 대안을 모색해 보고자 하는 이번 학술대회는 참으로 의미 있는 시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끝으로 이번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애쓰신 정창무 회장님을 비롯한 학회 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도시계획학과의 김재철 학과장님을 비롯한 여러 교수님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학술대회에 참가하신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꾸물꾸물거리더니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제가 가천대학에 처음에 교수로 왔을 때는 나무들이 조그맣고 아직 덜 자랐었습니다. 근데 가천대학 만들어진 지가 벌써 사십 년이 되다 보니까 아, 이제 곧 나무들도 밑둥이 두툼해지고 어, 복숭아 나무도 어, 아주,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끝나시고 어, 사 차 산업 하는 데만 가실 게 아니라 점심 끝나고 갑갑하시면 여기서부터 언덕 위로 쭉 올라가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정원들을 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쭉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예, 국내 굴지 학회 이렇게 예, 인사드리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 어, 더군다나 이제 여러분들 오늘 하는 학회에 에, 그 경기도와 관련된 정책 경연까지 해주신다니, 더군다나 교수님들이 해주신다니 참 감사드립니다. 이따가 내내 지켜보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앞으로도 우리, 어, 여러분들 학회와 경기도 그리고 가천대학교가 삼자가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을 찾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에, 원래 오늘은 지사님께서 참석을 애초에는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오늘이 판문점 회담 일 주년 기념, 어, 행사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대부분 다 판문점 쪽으로 가고 계실 거고요. 또 지사, 또 부지사도, 어, 평화부지사이기 때문에 다 거기 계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신 제가 부득이하게 여러분들께 지사님의 축사 말씀을 간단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뜻깊은 논의를 하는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직접 참석하지 못하고 말씀을 대신하게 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춘계 산학학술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학술대회를 준비해 주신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대한한국도시계획기술사협회, 한국부동산개발협회, 건설주택포럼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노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도시는 우리 삶의 터전입니다. 도시계획은 주거, 교통, 안전, 환경, 문화 등 생활 전반에 걸쳐 시대의 변화에 맞게 수립되고 실천되어야 합니다. 도시계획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도시의 주인인 시민들입니다. 그리고 공정의 가치일 것입니다. 경기도정의 핵심 가치도 바로 공정입니다. 그런 점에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공정도시를 향한 도시계획의 변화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학술대회가 특별히 반갑게 느껴집니다. 오늘 학술대회에는 어, 도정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도시계획 정책 오디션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행사가 경기도정에 여러모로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 도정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알찬 논의를 기대하겠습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 대신 말씀드렸습니다.
어, 제가 오늘 학교를 들어왔는데 아까 부지사님 뭐 학교에 대해서 좋은 말씀하셨는데 학교를 처음 들어왔습니다. 근데 상당히 아름답고 좀 일찍 와서 저는 이미 학교를 많이 둘러봤습니다. 학교가 너무 캠퍼스가 예뻐서 아주 날씨도 좋고 상당히 기분이 좋았고 또 특히 아주 좋은 이 학회를 꾸려가고 계시면서 춘계학술대회를 만들어 주시고 또 우리 감정평가협회를 초청해 주셔서 정창모 우리 대한국토 도시계획학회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같이 해주시는 우리 정우철 한국도시계획기술사회 회장님과 이영주 한국건설주택포럼 회장님께도 감사드리고, 특히 우리 한국부동산개발협회 김승배 수석부회장님 오셨는데 저희들과 같이 부동산 산업의 날을 같이 하는 포럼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제를 보니까 사 차 산업혁명과 공정도시를 향한 도시계획의 변화, 이게 주제인데, 사 차 산업혁명이 기술의 진보가 속도가 많이 빨라지면서 실질적으로 소외받는 사람들도 많고 기술의 진보를 따라가지 못해서 어려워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사 차 산업의 혁명의 충격이 우리 사회에 지금 나타나고 있어서 여러 가지 몸살을 앓고 있는 부분도 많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잘 개선해 볼까 하는 것이 아마 공정도시를 향한 도시계획의 변화, 이런 세션, 이런 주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감정평가사들도 약 사천여 명의 회원들이 지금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천여 명의 회원들이 이렇게 도시가 발달하고 또 가치가 상승하고 가치가 변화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공정한 분배를 통해서 국가에 다 돌려낼 수 있을까, 국민들에게 고루 분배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를 갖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세션도 특별 세미나를 저희들이 우리 감정평가사들 중심 다 참여를 하고 있는데, 공정사회를 위한 감정평가사의 역할과 기대라는 세션이 있습니다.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길 바라고, 특히 우리 학술위원장을 하고 계신 우리 이상경 교수님이 계신데, 이상경 교수님과 같이 해서 지금 입체 도시 개발에 따라서 발생될 수 있는 개발 이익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저희도 같이 고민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이 학회에서 나타나, 나타나는 좋은 의견들을 저희도 잘, 잘, 잘 받아들여서 우리 감정평가 업계가 또 우리, 우리 학회와 같이 공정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일조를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잘 배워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